하겠습니다. 시작. 방황도 하나님 앞에서. 자, 방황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집을 떠나면은 고생일까요? 아니면 자유일까요? 집을 떠나면 자유입니까? 고생입니까? 고생이라 생각하세요? 나는 자유다. 집 떠나면은 자유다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난 빨리 독립하고 싶고 부모님을 떠나서 나는 빨리 자유롭게 살고 싶다 하는 사람 있어요? 아, 윤이. 왜? 누가 문제예요? 엄마, 아빠 둘 중에 누가 문제예요? 네가 문제야. 그래? 네가 문제. 당신이 문제입니다. 자, 우리 집을 떠나면 자유일까 고생일까? 여러분 혹시 집에서 친구 집에서 자거나 아니면 찜질방에서 자본 친구 있어요? 외박해본 친구? 외박? 친구 집에 자거나 아니면 찜질방에 자본 친구. 자, 손 들어보세요. 둘 중에 하나는 해봤다. 친구 집에 자거나 아니면 찜질방에 자봤다. 야, 벌써? 야, 뒤에 중3 못 잤나? 아직 외박해본 적 없어요?
해봤어요.
있죠, 있죠. 자, 우리가 외박을 해본 친구들은 느낄 거야. 외박이 주는 어떤 자유와 막 짜릿함과 어떤 좋음이 있잖아요. 재미가 있고. 자, 우리가 가끔씩은 부모님을 좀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을 때가 있고, 밤새 게임하고 밤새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친구들이랑 떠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전도사님도 이런 독립을 꿈꾸고 늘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전도사님 몇 년 전부터 부모님과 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좀 살게 됐습니다. 마냥 좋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또 마냥 다 좋진 않아요. 뭐가 또 좀 안 좋을까요? 혼자 살면요, 밥도 내 혼자 알아서 먹어야 되고, 또 설거지도 내가 해야 되고, 내 돈 써야 되고, 굉장히 힘듭니다. 피곤합니다. 내가 집안일하고 청소하고 빨래도 내가 하고 생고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집을 떠나면 자유일까 고생일까요? 둘 다입니다. 둘 다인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 나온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집을 떠나서 고생을 지금 하고 있어요. 고생을 겪고 있습니다. 자, 야곱이 누구냐면 야곱, 자, 아브라함, 그 다음에 밑에 링컨? 야, 희한한데요. 아브라함, 링컨, 야, 이삭. 자, 아브라함 밑에 누구라고요? 이삭이 있고요. 자, 이삭 밑에 누가 있습니까? 야곱이 있는 거예요. 자, 야곱 밑에는 누가 있을까요? 야곱 밑에 현호가 있습니까? <laughs> 자, 야곱 밑에 누가 있죠? 우리가 흔히 아는 사람. 다윗이 아니고요. 요셉 들어봤어요? 요셉 맞죠? 자, 아브라함, 그 다음에 밑에 이삭, 그 다음에 밑에 야곱, 요셉. 자, 빨리 친구들이랑 자, 퀴즈 빨리 내세요. 자, 4명을 빨리 외우세요. 자, 시작. 옆 사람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자, 빨리 외우세요.
아브라함, 요셉, 이삭, 이삭, 야곱. 아브라함, 이삭. 아니, 이삭 맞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앞 글자만 따보세요. 아이, 야요, 아이야요, 아이야요. 빨리 외우세요. 아이야요, 아이야요. 이 사람, 이 네 명은 빨리 외워야 됩니다. 무조건 외워야 돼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자, 옆에 있는 친구랑 3초 만에 빨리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 3초 만에. 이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빨리. 자, 빨리 해보세요.
야곱, 요셉.
윤희 해보세요.
쓰시나? 초를 못 쓰시나?
자, 우리 잠깐 조용히 보세요. 윤희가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데, <laughs> 자, 윤희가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해준답니다. 자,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삭 토스트를 먹고 야채 곱창을 먹은 다음 요셉을 낳았다.
예. 예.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laughs> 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야, 희한합니다. 자, 우리가 그 지난주에 어떤 말씀 배웠죠? 그 이삭의 아내를 찾는다고 했었잖아요. 맞죠? 기억나요? 아브라함의 종이 그 이렇게 이삭이 이제 결혼할 나이가 돼가지고 그 찾아갔더니 리브가였다. 리브가. 이삭의 아내가 누구라고요? 리브가. 리브가. 이것도 외우세요. 이삭의 아내는 리브가입니다. 자, 야곱에게 형이 한 명 있었습니다. 쌍둥이 형이 있었는데 에서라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외울 사람 많죠? 야곱의 쌍둥이 형이 누구라고요?
에서.
에서라는 사람인데, 자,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지만 굉장히 성격이나 스타일이 달랐어요. 너무나 정반대. 여러분, 쌍둥이 우리 아는 사람 중에 쌍둥이 있어요?
나정이, 나경이, 김동화 오빠, 김동민 오빠요.
그래요? 누군가요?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쌍둥이 있어요? 그 쌍둥이 스타일이 비슷해요? 달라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런 사람이 있죠. 근데 되게 다른 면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성경에서 에서는 에서 형인데 형은 어떤 느낌이냐면, 자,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 야, 왼쪽이 전사님이 요즘 AI를 쓰기 시작했어요. 와, 이 챗GPT를 쓰고 있는데 희한합니다. 자, 왼쪽이 누굴까? 에서입니다. 오른쪽이 야곱입니다. 자, 에서 어떤 사람이냐면 일단 몸에 털이 많아요. 털이 많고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상남자. 이분 어떻냐면 상남자. 아주 나가서 사냥하는 거 좋아하고 막 즉흥적이고 다 때려 부수고 굉장히 근육질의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오른쪽 어떤 스타일이에요? 야곱인데 여성스러운 거예요. 남자지만 뭔가 딸 같은 이미지. 꾸미는 거 좋아하고요. 막 요리 좋아하고 엄마랑 맨날 같이 있고 딱 막내 동생 같은 이미지입니다. 챙길 거 다 챙기고 밑에 요리하는 거 보여요? 요리하고 있는 거죠. 얍삭 빠른 스타일이 바로 야곱 같은 스타일인 거예요.
자, 어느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에서는 밖에 나가서 사냥을 하고 있었고 야곱은 집에서 저렇게 집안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버지 이삭이 장자의 축복을 한다고 첫째 아들 에서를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첫째 아들에게는 특별한 권리가 있었습니다. 축복이 있었어요. 장자의 축복이라고 해가지고 들어봤어요? 장자의 축복. 첫째 아들에게는요, 아버지가 이렇게 대대로 축복을 해주면 그 축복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모든 권리를 다 이렇게 넘겨주는 그런 권리가 있었습니다. 예, 이걸 한번 부으면요, 특별한 이게 장자의 축복을 한번 붙잖아? 그럼 물릴 수도 없고 취소할 수도 없어요. 한 번, 딱 한 번이에요. 딱 한 번 축복하면 끝인 거예요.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을 축복했어. 그럼 그게 끝인 거예요. 자, 오늘날 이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장자의 축복을 한다고 이렇게 에서를 데리고 오느라 했는데 사실 이 이삭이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눈이 안 보였어요. 자, 야곱 어떤 스타일이었어요? 얍삽 빠르고 저렇게 요리 좋아하고. 자, 아버지가 눈이 안 보이는 걸 이용해가지고 자기가 에서인 척 하는 거예요. 야, 나 에서, 아버지 에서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받아온 거야. 자, 그러면서 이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기 시작합니다. 대신 축복을 받은 거예요, 야곱이. 자, 그래서 이 사실을 형 에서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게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 야곱을 죽여야겠다. 동생 야곱을 죽여야겠다. 너무나 이거는 큰 축복이거든. 이 모든 것들을 야곱이 가져가니까 에서가 저 봐봐, 생긴 거 봐봐. 너무 빡세게 생겼잖아요. 얼굴 보세요. 너무 빡세게 생겼죠. 이 야곱을 죽이려고 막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급하게 형을 피해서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제 시작되는데, 자, 야곱이 집을 떠나니까 뭐 자유를 느꼈을까요? 못 느꼈단 말이에요. 고생을 하기 시작해요. 야곱이요, 저렇게 생긴 거 보세요. 너무 곱상하게 생겼죠. 집에서 집안일하고, 그러니까 엄마의 사랑, 아빠의 사랑을 막 듬뿍 받으면서 그렇게 큰 거예요. 그렇게 컸는데 갑자기 집을 떠나니까 어떻게 돼요? 고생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막 이제 형을 쫓아오는 형을 피해가지고 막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한 2, 3일 뛰은 것 같아요. 2, 3일 잠도 안 자고 막 뛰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뒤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야곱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쳐서 잠에 듭니다. 그 들판에 해가지고 잠이 드는데 오늘 꿈을 꾸는 거예요. 근데 꿈을 꾸는데 이 야곱이 베고 있는 게 뭘까요? 돌베개를 베고 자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꿈을 꿉니다. 자, 어떤 꿈을 꿨을까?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자, 성경책 펴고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또 본즉 하나님의
자, 야곱이 꿈을 꾸는데 꿈에 높은 사다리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사다리가 얼마나 높냐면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연결될 정도로 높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 하나님의 사자들, 천사인데 이 천사가 이 사닥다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위에 누가 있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사닥다리 제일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자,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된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이제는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지난주에 설교했듯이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어디론가 가죠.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해 주셨던 내용 기억하나요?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이제 앞으로 뭘 하든지 축복해 줄게 라고 하는 그 말씀 기억나나요? 안 나요? 다시 할까? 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간단 말이야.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떠난단 말이야. 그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집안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부모님의 사랑과 이런 것들을 받고 지금 크고 있잖아. 맞죠? 나중에는 독립할 때가 오는 거예요. 독립할 때가 오는데 축복을 받고 떠나세요. 그러면 아, 내 혼자 살 수 있을까? 그런 이런저런 걱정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이 아브라함도 그랬듯이 이 야곱도요. 집에 막 사랑받고 있다가 집을 떠나니까 고생을 하는데 그래도 그 꿈에서 하나님께서 괜찮아 야곱아, 널 축복할 거야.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던 그 축복대로 너도 축복해 줄게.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야곱아, 너 지금 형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고 형이 날 죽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겠지만, 이런 걱정하겠지만 괜찮아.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이 어땠을까요? 꿈에서 깹니다. 와, 이런 환상을 보고 꿈에서 깨는 거예요. 야곱이 어땠을까? 야곱이 마침내 이런 생각을 하고 깨달음이 있는 거야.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밤낮을 해가지고 뛰어왔는데 내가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뛰어왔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깨달은 거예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그때 깨달은 거예요. 집안에서 신앙훈련 받았지 않았을까요? 야곱도? 야, 너 진짜 하나님만 믿어야 돼. 하나님만 섬겨야 돼. 우리 조상이 누구야? 아브라함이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잖아. 하면서 대대로 신앙훈련을 너무 빡세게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이 이젠 야곱이 눈으로 보는 거예요. 눈으로. 야, 이제 진짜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나에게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구나. 원래 여러분들도 지금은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여러분의 하나님이세요? 그걸 믿어져요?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느껴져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가 맨날 엄마가 야, 너 하나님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막 얘기하지만 그거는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완전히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 지금 야곱 보세요. 저렇게 환상을 보고 일어나니까 야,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자, 야곱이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자, 이 벧엘이라고 지어요. 여기 장소를 벧엘이라고 짓는 거예요. 자, 야곱이 지금 잤던 이 돌베개 있죠. 이 돌베개를 세워가지고 기둥으로 삼고요. 기름을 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뭐라고 한다고? 벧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벧엘. 벧엘. 벳 무슨 뜻이에요? 벳. 집이란 뜻이에요. 벳. 엘은 뭐냐? 엘. 엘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벧엘은 무슨 뜻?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벧엘. 그래서 엘이라고 하는 거 엘로힘 이런 거 들어봤어요? 엘로힘? 엘로힘 이런 거 들어봤어? 하나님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다 해가지고 뭐라 짓는다? 벧엘이라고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여기 내가 지금 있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자, 야곱은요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 나는 지금 막 도망쳐 나오고 이 야곱이 정직하지 못했잖아요. 장자의 축복을 원래 누가 받아야 돼요?
개.
개? 개는 아니고요.
에서.
에서 형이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불 꺼주시고 반주 한번 해주세요. 오늘 딱 빨리 끝낼게요. 원래는 이 장자의 축복을 누가 받아야 된다고? 자기 형 에서가 받아야 된다고요. 그런데 형이 받아야 될 그 축복을 야곱이 뺏어서 몰래 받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어떤 사건인지 알아요? 그 팥죽 한 그릇에, 팥죽 한 그릇 들어봤어요? 야곱이 장자의 이 축복권을 나한테 팔아라. 그래가지고 형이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장자권을 또 사. 야곱이라는 게 뭐냐면 발 뒤꿈치를 잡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움켜쥐는 자. 나는 형이 이 둘째만의 서러움이 있단 말이에요. 둘째 한번 손 들어보세요. 둘째. 둘째. 야, 둘째가 어떤 거, 전사님도 둘째예요. 둘째가 어떤 거냐면 형이 입었던 옷, 오빠가 입었던 옷 물려받고요. 일단 먼저 첫째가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둘째만의 서러움이 있단 말이에요. 둘째만의 서러움을 겪고 이러니까 이 야곱이 매번 속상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형을 한번 이겨보고 싶다. 왜냐하면 형은 상남자거든. 막 근육도 많고요. 모든 거 다 때려들고 아버지 오늘 멧돼지 한번 잡아왔습니다. 오늘 식사하시죠. 다 하는 멋있잖아. 이 야곱이 봤던 형은요, 에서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볼품없고 늘상 집안일하고 요리하고 이런 삶을 살아가니까 뭔가 내면 안에 비교의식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맞죠?
야곱이 태어났는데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같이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나는 거야. 그 정도로 이 야곱은요, 형에게 뭔가 이겨먹으려고, 아, 나는 뭔가 이겨보고 싶어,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야. 나중에 이 야곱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나님과 씨름을 해버려요. 하나님, 나랑 한번 붙읍시다. 한번 맞짱 깝시다. 이러는 거야. 이 야곱이 이 내면 안에 어떤 게 있냐면 막 다 이겨먹으려고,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과 맞짱을 뜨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져줘. 내가 졌다. 마침내 이 야곱이 승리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서 이름이 바뀌어버려요. 이스라엘로. 야곱아, 넌 이제 야곱이 아니야. 넌 이스라엘로 축복해줄게. 그 이스라엘 모든 거에 너가 12지파 안에서 너가 짱이야. 이렇게 야곱이 축복을 너무너무 받는 거야. 여러분들도 이 둘째말의 서러움이 있고 때로는 첫째라 할지라도 그런 엄마 아빠의 또 서러움, 또 누군가의 비교의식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축복해 줄 거예요. 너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를 축복할 거야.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와, 이렇게 도망쳐 나온 나도 축복해 주시는구나. 내가 정직하지 못했고 내가 늘상 형을 막 뺏으려고 했고 이기려고 했던 내 모습조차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구나를 깨닫고, 야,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 참 따뜻한 하나님이다. 이걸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아니면 때로는 따뜻한 하나님, 때로는 무서운 하나님, 모든 하나님이 있을 거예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야. 야곱이 삶에서 이 벧엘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변화된단 말이야. 완전히 야곱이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사용하셔가지고 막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야곱이 막 열심을 다해서 막 열심히 뛰어가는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바라보시면서 야곱아, 내가 열심으로, 나의 열심으로 너를 이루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야곱을 막 끌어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도 막 여러분들이 발버둥 치고 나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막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여러분이 열심히 내는 게 아니라 때로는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셔가지고 여러분을 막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 언젠가는 여러분이 독립해가지고 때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야곱을 어디서 불렀어요? 꿈에서 불렀단 말이에요. 꿈에서. 그 꿈에서 환상을 통해서 그 꿈에서 야곱이 변화됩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만나야 돼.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는 거예요. 저런 야곱도 막 움켜쥐고 다 내 거, 다 내가 이길 거야 그랬던 야곱도 변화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아빠가 누구죠?
이삭. 이삭이죠. 이삭은 나이가 들어가지고 눈이 안 보인다 했잖아. 눈이 안 보이지. 얘들 들어봐. 이삭은 나이가 들어가지고 눈이 안 보여. 근데 야곱은요, 나이가 다 들어가지고 자기 그 아들들을 다 축복해줘. 눈을 환상을 열어가지고 모든 사람 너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를 널 다 아는 거야. 내 아들인데 보미가 어떻게 살지 내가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야곱이 환상을 통해서 예언하고요. 다 한 사람 한 사람 여기 한 사람 한 사람 다 축복해 주는 거예요. 너는 그런 사람이 될 거니까 이렇게 해야 돼. 축복해 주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안을 다 열어가지고 축복해 주는 그런 야곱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야곱의 내용은요, 이삭에 비해서 너무 많아요. 풍성해요. 야곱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야곱이 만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분명 방황의 시간을 겪게 될 텐데, 방황 들어봤나요? 방황? 방황이라고 하는 것은 어쩔 줄 몰라가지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뭐 집에 가기 싫을 때가 있고 학원에 가기 싫을 때가 있고, 그러다가 나 뭐하지? 막 이렇게 저 친구 보세요. 저 친구 보세요. 너무 생각이 많아 보이지 않아요? 맞죠? 여러분의 모습 같나요? 아닌가요? 저런 모습들이 한 번쯤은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나 혼자 이렇게 곰곰이 때로는 놀이터에서 때로는 어떤 장소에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난 누굴까? 나는 뭐하지? 난 이대로 커가지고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곰곰이 나를 돌아보고, 때로는 내가 친구들이랑 막 놀면서 잘못된 길로도 빠져보고요. 실수도 해보고 죄 가운데서도 빠져보는 거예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인생에 답도 안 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어떤 선택을 해요? 때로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지 뭐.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몸이 가는 대로 그냥 살아버리지 뭐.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 친구 많은 생각을 할 거잖아, 맞죠? 아, 이런 모습, 내 모습 보면 부모님 싫어하실 텐데. 야, 이런 내 모습 보면 하나님 참 실망하실 텐데. 알면서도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몸과 마음이 가는 대로 살아버리는 거예요. 이걸 방황이라 그래요. 방황. 내 삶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야곱도 그랬어요. 형의 장자의 축복을 빼앗고 도망자가 되면서 막 도망치면서 형에게 죽으면 어떡하지? 나 이대로 막 도망쳐 나왔다가 한 번의 잘못 때문에 형 때문에 죽으면 어떡하지? 걱정과 미래를 걱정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가셔서 괜찮아. 내가 너를 축복할 거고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저 도망다니고 있는 야곱에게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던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 기억해야 될 거 있습니다. 야곱이 방황하면서 깨달은 거는 하나님이 정답이구나예요. 하나님이 정답이구나. 내가 막 도망다닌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구나. 여러분들도 문제가 있죠. 그 문제도 그 문제의 해결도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고 행복하지 않구나. 뭐가 행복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게 행복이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속해 있는 어떤 두려움도 어떤 문제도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그걸 깨닫고 그곳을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 벧엘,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이란 게 뭘까요? 하나님의 집. 우리 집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집. 우리 집이 뭐야? 우리가 있고 내가 있고 부모님이 있으면 그곳이 우리 집인 거야. 하나님의 집이 뭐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계세요? 자, 가슴에 손 얹고 내 마음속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 계실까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 계실까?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 계실까? 그렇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 계세요? 그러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이 교회가 그냥 이거는 건물인 교회고 내가 교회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움직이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결론. 방황을 해도 얘들아, 방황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돌이키는 너무 어려워요. 막 죄를 너무 많이 저질렀어. 죄를 너무 저질렀어. 그러면 돌아가기 힘들어요. 방황을 해도 누구 앞에서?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뭐예요? 방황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방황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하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괜찮아. 하나님께서 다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실 거고 해결해 주실 거니까 괜찮아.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인생이고 축복된 인생인 거예요. 그걸 믿으면서 나에게 믿음이 있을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까? 나 이래도 될까? 야곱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너 축복해 줄게. 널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런 여러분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야곱된 인생, 여러분 삶 속에 벧엘이 있기를 원합니다. 벧엘. 오늘 이 중등부가 벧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의 변화로도 완전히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한 번의 인생도, 한 시간의 인생도 변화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한 번의 변화 확 변하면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축복된 인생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때로는 방황을 할 때가 있고 삶에서 고민이 많아지는 때를 만나게 될 텐데 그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따뜻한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서 축복된 인생을 다시 한 번 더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우리의 인생을 힘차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헌금송 하겠습니다.